반갑습니다. 명실장입니다. 어, 일이 많이 커졌습니다. 피디님 잠시만 와보십시오. 저희가 클리닝을 좀 많이 하는데 수입차 좀 오래된 차들은, 연식이 좀 있는 차들은 클리닝을 아무리 잘해도 이게 특유의 그 냄새가 나는 게 있거든요. 근데 일단 그 일명 크레파스 냄새라고 그래서 그 원인을 좀 알고도 싶기도 해서 어제 하루 종일 사장님들하고 일단 비엠 이육공, 이육공 차량이고 차를 전부 다 한번 분해를 해봤습니다. 일단 뭐 어디서 냄새가 나는 건지, 이것도 원래는 클리닝을 한 차량인데 자꾸 그 안 좋은 냄새가 나서 원인 분석을 한번 해보고자 싹 다 분리를 해봤습니다. 안에 한번, 한번 보시죠. 네, 일단 이렇게 뜯고 나니까, 뜯고 저희가 어제 저녁에 작업을 끝내고 오늘 아침에 일단 냄새를 맡아보니까 조금, 조금 원래 그 냄새보다는 좀 뭐 냄새가 뭐 눈에는 보이진 않으니까 조금 많이 한 십 퍼센트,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정도 나는 것 같은데 요 뒤쪽에서 아마 조금 나는 것 같아요. 요, 요런, 요런 재질, 재질에서 요 앞쪽 보시면 뭐 물론 저희가 이제 요것도 계속 테스트를 하고 해서 이제 뭐 시공상품으로 만들긴 만들 건데 좀 일이, 일이 보통 일은 아닙니다. 그래서 뭐 요것도 나중에 저희가 작업하는 거, 조립하는 거 전부 다 보여드리고, 냄새니까 뭐 눈에 보이지가 않으니까 그런데 제 스스로 어, 어느 정도까지 냄새가 잡히는지 객관적으로 판단해서 음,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나중에 뭐 조립하는 게 뭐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뭐 안 되면 폐차각이 나온다는 말도 있어서 사장님들이 일단 될 때까지 한번 해보고 냄새가 얼마나 잡히는지 어, 결과물을 나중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명실장입니다. BMW 이육공 크레파스 냄새 제거를 완료하였습니다. 어, 저희가 지금 한 삼 일, 삼 일에서 사 일 정도 작업을 했고, 어, 일단 시트 전체 탈거, 어, 대시보드 전체 탈거, 콘솔 탈거, 뒤쪽 저기 리어 쪽, 어, 뒷유리 밑에 쪽이죠. 저건 다 탈거를 해서 원인을 분석을 해본 결과 이육공 같은 경우에는, 어, 리어 쪽에서 냄새가 한 칠십 퍼센트, 어, 바닥 쪽에서 한 이십 퍼센트, 어, 요 center fascia 쪽 대시보드 밑에 공간이 한 십 퍼센트 정도 냄새가 나는 걸로 판단이 됐고, 어, 냄새가 나는 거라서 저희가 뭐 지금, 어, 어떻게 뭐 표현이 안 되니까 뭐 지금 제가 느낌상으로는 한 팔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는 그 수입차 오래된 냄새, 어떤 막 그것 때문에 머리 아프 곰팡이 냄새도 아니고 뭐 일명 크레파스 냄새라 그러는데 그 냄새가 거의 제거가 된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뭐 조립은 다 끝났고, 이제 뭐 작업 내용은 어차피 요 저희가 작업하는 거를 좀 이따 보여드릴 거니까 그걸 한번 보시고, 그리고 저 조립을 다 끝내고 음, 제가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. 뭐 뜨는 센서는 에어백 센서만 떠서 에어백 센서는 그냥 간단하게 스캔으로 지웠고, 뭐 특별하게 이상이 있는 부분은 없고, 이게 어차피 근데 이제 뭐 일반인들이 하기에는 솔직히 일이 너무 크고, 뭐 이렇게 셀프로 하시는 분도 가끔씩 보이기는 하는데 원체 일이 너무 큽니다. 실제로 셀프로 하시려고 그러면 뒤쪽 리어 쪽만 실제로 시트를 드러내고 해도 어, 하면은 좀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되기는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저희가 뭐 앞으로 계속 요 이렇게 수입차 뭐 클리닝부터 시작해서 크레파스 냄새 제거를 하는 거를 좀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면서 뭐 혹시 따라 하실 수 있으신 분들은 따라 하셔도 그게 상관은 없도록 제가 나름 좀 디테일하게 뭐 이렇게 유튜브에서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이상 디테일러명 명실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